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임영웅님 My Little Hero 세 번째 선공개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지금 보니까는요, 네이버에서는 뜨겁게 지금 이 임영웅님의 세 번째 영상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네이버 티비 탑백에 갔더니만요, 역시 삼 차 선공개 수염이 너무 자주 자기 주장 심해요. 네, 이렇게 해서 없어도 또 자라는 수염 얘기. 네, 이것이 지금 일 위에 올라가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역시 이 임영웅님에 대한 관심이 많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에, 지금 유튜브에 가봤더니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미국 가기 전에 드레스 공개한다는 우리 임영웅 영상이 지금 십오만 조회를 올라가 있고요. 에, 아홉 시간밖에 안 됐습니다. 에, 그리고 어제 올린, 네, 레시피, 이 임영웅 어머니가 만드는 그, 예, 뭐라 그러죠? 그걸 오징어찌개 레시피 공개 얘기가 사십삼만, 엄청 하루 만에. 그리고 하루 전에 올렸던 영어 선생님, 예, 타블로, 예, 영어 선생님과, 예, 공부하는 거 관련된 것도 사십이만을 봤는데, 요 세 가지를 보면은 역시 많은, 예, 팬분들은 임영웅 어머니에 대한 그 레시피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나도 레시피가 확실하게 나오면은 이번에 한번 해먹어 봐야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관심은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사실 재밌는 건요, 원래 임영웅님은 옷방 공개로 관심을 가질 줄 알았는데 많은 언론에서는 수염 제모에 대한 얘기가 많이 제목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서울에서도 임영웅 수영, 수염 레이저 제모 포기, 너무 아파서 뽑는 방법. 뽑는 게 더 어려워요, 사실은. <laughs> 네, 그래서 에이에스엠알까지 나왔고요. 또 뉴스완도 삼십 대 되니까 턱수염 커버가 안 돼, 레이저 제모 받다가 그것도 포기했다. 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레이저 한방에 선생님 안되겠어요. 예, 영웅님 턱수염 제모 쇼츠 올린 이야기, 이쪽으로 지금 많은 언론이 가고요. 이 헤럴드 팝은 그래도, 이, 그래도 드레스룸이 최초로 공개됐다는 얘기, 그리고 레이저 제모 고백 나왔다는 얘기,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에피소드가 강렬하니까, 예, 관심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옷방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옷방 이야기가 짧고 제모에 대한 이야기가 길다 보니까는 미디어들이 이 제모에 대한 얘기, 예. 근데 그거 엄청 아프답니다, 진짜 수염. 결국은 그래서, 예, 그날 그날 깎고, 예, 그렇게 한 다음에 화장으로 커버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임영웅님의 사탄은 또 뭐가 나올까요? 아, 궁금하죠? 네, 지금, 에, 지금 여기 정리를 해보면은, 네, 지금 에피소드가 벌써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임영웅님이 엘에이 출발하기 전에 영어 선생님 만나서 영어 공부하는 이야기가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하고 할머니가 등장해서 우리 임영웅님이 좋아하는, 네, 오징어찌개, 에, 최애식품 오징어찌개에 대한, 에, 만들어주는 거. 뭐 오징어찌개뿐만 아니라 진짜 어머니의 정성이 담겨 있는 집밥을, 예, 우리 손자 또 아들한테 먹이고 싶, 싶죠. 네, 그런 것이 있고, 이번에 이제 임영웅님의 에피소드입니다. 옷방뿐만 아니라 이제 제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앞으로 뭐가 남았느냐? 에, 제가 보기에는 아무튼 이 뭔가 늘 서프라이즈한 게 나오다 보니까는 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에, 사실 임영웅님 이번에 My Little Hero 다섯 번 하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에, 저 뭐라 그러죠? 그 뭐 저기 이렇게 공연하는 거, 공연하는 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예, 최소한 공연하는 거는 나올 것 같고, 또 임영웅님이, 예, 엘에이에 거기 뭐 파머스 마켓이라고, 거기 우리나라 따지면 재래시장인데 엘에이에서도 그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 이제 맛집들이 많고 먹거리가 많다 보니까 많은 관광객들도 가는데, 뭐 거기 가서 촬영도 당연히 했을 거라고 보고, 뭐 그런 또 풍경, 또 엘에이 시내 차 타고 쫙 다니면서 저기 뭐 산 밑에 할리우드 나오는 거 뭐 이런 것도 이제 나오는데, 그거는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 예상이 되고, 일 회차에는 아무튼 임팩트 있게 많은 또 여러 사람들이 관심 있는 요리에 대한 이야기, 영어에 대한 이야기, 또 에, 스타에 대한 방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게 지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뭐가 또 나올까? 내일이 또 기다려지고 있죠. 네, 저도 매일 아침 여덟 시만 되면은 네, 자연스럽게 임영웅님의 유튜브 들어가 보고, 또 케이비에스 유튜브도 들어가 보고, 또 공식 팬카페도 한번 들어갔다 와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올려놓는 걸 제가 이제 가져다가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일단 내일이 기다려지는 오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네이버 이 탑백에서도 일 위를 할 정도로 아직도 임영웅님의 주목, 주목도는 높다, 이렇게 봐지고요. 에, 지금 이제 하, 얼마 남았습니까? 내일 지나고 모레인데, 에, 우리 구독자님들, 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주변에, 에, 친구분들한테, 에, 카톡 한 번씩 날려주는 거죠. 네. 야, 임영웅님이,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에, 저기 뭐지, 이 최초로 단독 뭐 리얼리티를 한다고 하는데 엄청 재밌대. 어.
거기에 뭐 이것도 나오고 저것도 나온대. 예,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만 하면 됩니다. 예, 사실은 보고 안 보고는 뭐 그분 사정이니까는 아마 에, 뭐 우리가 시청률 때문에 조금 신경은 쓰이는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게요. 예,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빼, 빼놓을 수 없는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는 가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오늘도 네, 임영웅님의 뉴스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옷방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자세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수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것. 네, 그렇게 하고 어제 어제 나왔던 우리 영웅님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 또 영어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사십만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 네, 이렇게 주목도가 있고 관심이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예능에 대한 관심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